이제 애국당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다. 의미 있는 그런.
네, 지금은 마로니에로 지금 이동 중입니다. 여기는 집회 규모가 좀 더 큰 것 같고요. 네, 지금 왜 시작을 했는데, 네. 네, 지금 여기, 아이고, 마로니에로 이동 중이고요. 여기는 집회 규모가 좀 더 커 보입니다. 경찰들 숫자도 되게 많고요. 안녕하세요. 젊은 사람들도 보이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규모가 굉장히 커요. 지금 어디서 하는 걸까요, 지금? 지금 어디서 하는 거죠, 이거?
글쎄요.
아, 여기 대한애국당입니다. 규모가 굉장히 커요. 야, 여기 지금 규모가
정의를 위하여 대한애국당과 다 함께
아주 커요, 아주. 야, 여기 보통 큰 게 아닌데요.
애국 국민 여러분, 우리 조원진
여기 사람들 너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지금. 한번 보십시오.
단식 중이지만 그래도 이 무대에
지금 여기 조원진 의원이 단식 중이시거든요. 조원진 의원이 단식 중이시고 여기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다 모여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네, 여기 지금 다 같이 활동하고 있고요. 생각보다 여기는
그렇게
저보고 지금 왜 왔냐고 하는 사람들도 또 있고요.
우리 대한민국당을 이끌어달라고.
아, 이거 생각보다 규모가 아주 큽니다.
예, 먼저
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이제 보수들이 다 흩어져 있어서 각 지금 집회를 다 돌아보고 있거든요.
홍준표는 아닙니다. 그래도 관심 가져주셔서.
아, 당연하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구속
같이 해요. 우리 지금.
저도 한번 잡아봐요.
연장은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애쓰십니다.
분명한 전직 대통령에 대한 정치보복입니다.
네, 여기 지금 규모가 굉장히 크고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네요.
아, 좀 단합하게 좀 해주세요.
단합해야죠. 지금 보수가 뭉쳐야 돼요.
그리고 문재인식 정권의 정치적 인신공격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다 나와서 돌아보고 있습니다. 지금.
감사합니다.
오늘 조선일보에서 드디어 보도했어요.
응?
손석희 사장에
아, 예.
거짓말이라고요, 완전히 오늘
대한
아, 예.
다 했어요, 이거.
팬이에요.
예, 고맙습니다.
특검 수용을
댓글 많이 달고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할게요.
요구한 지가
네, 고맙습니다.
예, 여기 메인이 딱 보도해가지고 오늘 다 나왔어요.
오늘도 10일째입니다. 지금 오늘 단식 11일째입니다.
잡으세요. 빨리 가세요. 가세요. 또 뭘 또 엄탕하려고.
아니.
애국의
왜
예, 예.
국민 저항과 투쟁은
그러세요? 왜 왜
네, 지금 저, 네.
새로운 길로 접어들
사진 하나 찍고 싶어요.
예, 예, 사진 하나만 찍어주세요.
것이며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모든 것을
예, 사진 찍어주세요.
왜 그래?
바쳐 투쟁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김건희 의원처럼 보수적인
애쓰세요. 나라의 보배인데.
고맙습니다.
진짜 보배예요.
정서를 애국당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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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여해입니다.
보배예요. 류여해. 누구 편이든 상관없어.
예, 유여해입니다.
누구 편이든 상관없어.
아니, 그럼요.
이것은 바로 우파 정책 반대만을 위한
아니, 냈어요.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사랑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명분을 주는 좌파 정권의 독정과 오만에 대한
예.
아유, 시끄러워. 여기 하지 말아요.
경고입니다.
예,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책임 정치와 책임 국정은 애초에 좌파 독재
네, 지금 저 여기 왜 왔냐고,
물어봅시다.
정권에는
애국당을
오지 말라라고, 지금 여기 왜 왔냐고 지금 약간 몸싸움이 저를 이제 몸을 세게 밀어서.
없는 개념이었습니다. 당포나 경제나 어느 분야가 제대로 결정하는 게 없고 정권이 책임져야 할 사안은 모두 여론 수렴, 소통, 회의 위주로 초래한 정권 무능 정책에서만 이유로 국민에게 무능을 전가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열심히 할게요. 네. 열심히 할게요. 고생 많으세요. 고생 많으세요. 네. 지금 이제 저보고 여기 오지 말라라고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저보고 이제 여기 왜 왔냐고 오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능하고 공한 남북 좌파가 주장하는 실체이며
예, 여기 지금 집회는 지금 대한애국당이 하고 있는 거고요. 이제 제가 여기 왔다고 계속해서 지금 저보고 나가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국민적 참사를 생략하는 공약회의라는 명분하에 전세원 외교를 전세원 도표 정책이라며 명으로 급박하게 중단시킨 결과가 결국 국민 분열과 경제적 손실과 대외 경쟁력 악화라는 국가 손실을 가져왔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여기 안에서 우리가 보수가 하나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정말 너무 강하게 지금 거부를 하고 있는 건, 아니, 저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지금 걸어만 가고 있습니다. 네, 진짜 슬프네요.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네요. 정말로.
스스로 공약을 파기할 명분도 용기도 없는 무능 좌파 독재 세력의 섣불한 공약 파기와 책임 전가 대가로 소비되는 국민 세금이 최소 1천억을 넘고 있으며 원전의 대외 경쟁력 영향까지 따진다면 향후 발생할 경제 손실은 더 클 것입니다.
욕을 먹으면서 걸어가고 있는데 기분이 참 그렇습니다. 이게 현실인 것 같기도 하고요. 정말 배신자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떻게 여기 나와 계셨어요? 저도 지금, 그래요. 저도 지금 그래서 나와 있어요.
잘 진행되고 있던 원전을 중단시키고 탈원전이라는
내가 알아. 내가 대구 사람. 내가 대구 살아서 알아.
제가
비현실적 정책에
홍준표는 안 되니까
제발.
집착해 국가 발전의
하는 건 몰라도 뭐 정의원
그랬어요.
피해를 제고하지 말고
지금 목소리 들으려고.
어떻게 할까? 누구 목소리 들어왔어?
이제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 제조에 전력을 다하기를 바라는 것이
자, 가만. 잠깐만, 잠깐만. 자, 내가 말씀 좀 하겠습니다. 나 경남 여성시민 대표예요.
네?
모든 국민들의 뜻이라고
나 경남 여성시민 대표예요.
네.
뭐 어떻게 왔어요?
확신합니다.
우리 하나가 돼야 될
독선과
뭐 어떻게 하나 되면
거잖아요.
오만의 좌파 폭정에는 국민의 정신 저항과 두려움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좋겠어. 잠깐만 계세요. 잠깐만. 내 인터뷰 좀 할게. 인터뷰 좀 할게. 가만 계셔. 가만히 계셔. 인터뷰. 너 녹음 좀 해라. 빨리 와.
국가 미래를 위한 총체적
녹음 좀 와. 내가 지금 질문 좀 하겠다. 내가 여성시민 대표.
네, 하세요.
유체 운동 능력과
하세요. 질문 저한테 하세요.
어떻게? 자, thank you.
그러니까
오케이, thank you.
헌신적 철학적
저한테 질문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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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리 와.
선생과 성경과
자, 지금.
예, 저한테.
정신이라는 비생산적 동료
예, 아!
아예, 하지 마세요.
복귀에 기대어 국민을 기만하려는 좌파 이용만으로는 민주당의 고민을
아니, 지금 때리는 건 아니죠.
자.
거부하는 민주 좌파 독재 정권의 적통 불통 특성을
하지 마세요.
얘기하세요.
남겨서는 없는 것입니다.
이리 오세요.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얘기하세요. 저한테 얘기하세요. 하세요.
진실에 아무리 진실을
하세요. 하세요. 차분하게 하세요.
말이 안 되죠.
덮으려고 해도 진실은 반드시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반대하고 있잖아요.
밝혀집니다.
제가 할까요? 하고 물으려고 왔어요. 뭐 해드릴까요?
진실은
제가 어떻게 할까요?
반대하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반드시
제가 이 목소리 듣고 힘을 실으려고
반대하고 있잖아요.
박근혜
그래요.
최고위원회에서 반대하려고
어떻게 할까요?
이 개구리 진실의
네.
얘기 들으러 왔잖아.
진실을 밝히고 진실의 언론과
그 얘기 하려고 제가 들으려고 왔어요.
얘기 들으러 왔잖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제가 뭘 할까요?
자기 사람들 과거와 지금을 회피하고
그러니까 도와주세요. 어떻게 할까요?
국민의 자존심을 박탈해놓고
그래, 잠깐만 계셔봐.
얘기 들으러
국민의
그러니까
왔다니까.
아이돌 모습을 보여서는
제가
가만히 좀 계셔봐.
자, 조용히 조용히.
불통을
할게요.
그래, 그래, 한다 하잖아.
제가 할 테니까 뭘 하면 될지 얘기해 주세요.
민주의 정당한
자,
자, 얘기하세요.
권리입니다.
그래,
얘기하세요. 자, 얘기 들읍시다.
불의와 참사는 평화의 주체로
어떻게 할까 지금
하세요.
괴롭고
이야기하세요.
불의가 부지되어버린 대한민국의 참상을 목격하면서 대한민국은 수도권의
하세요. 하세요. 이야기하세요. 그러니까 제가 다 같이 갈 수 있게 얘기를 하세요.
생각하는 국민 여러분과 너무나 미안하고 죄스러운
말씀을 하세요, 말씀.
말을 해요. 제가 그 입장 이야기할 테니까 말을 해요.
좌파 독재 정권의 언론과 정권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자, 자. 이 사람들이 붕괴하는 것은 유의원이 그때 저 최고위원 되기 전에 박근혜 대통령
대한민국의 보수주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바탕으로 한 자본주의를 철저하게 파괴할 것이며 좌파의 붉은
그 약속 지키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잠깐만
반정이 사회 질서를
그러니까 이야기해 주세요.
그랬는데
회복
주세요.
그렇게 했는데 최고위원이 되고 난 뒤에
불가능하게 만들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라도 진실에 눈을 뜨고 귀를 열어보셔야 합니다.
행보가 온당하지 않았다는 거야. 왜 온당하지
역사에 있어서
네, 얘기하세요.
않았다가 우리가 하나
조금은 더 잘 사는 나라, 조금은 더 안전한 나라는 우리 아들, 딸이나 손자, 손주들이 물려줄 의무가 바로 지금 살고 있는 우리들의 역사적 책무입니다.
알 거예요.
대한민국은 영원할 것입니다. 그러나 어떠한 대한민국이냐가 중요합니다. 자유민주주의가 아닌 민주민주주의, 사회주의 체제의 대한민국은 생각만 해도 너무나 끔찍한 문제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 어둠의 그림자가 대한민국을 엄습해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진실을 밝히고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 자유민주주의가 중심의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 첫걸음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사기 음모 탄핵을 밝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게 잘못
박근혜 대통령께서 재판 원고 투병과 정치 투병을 선언하였습니다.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지지해주시는 분들과 함께 죽음을 각오한 옥중 투병을 선언한 것입니다.
갈 거니까. 예, 하지 마.
그러나 자유한국당은 일체 조선일보 옹진의 사람에서 오히려 구속영장
뭐를 이야기해요? 뭐 이야기하러 왔는 게 아니라 잘못했다는 거 이야기하잖아.
그걸 막으려고 그걸 막으려고
당원에도 불구하고 강제로 조문을 다니고 좌파 조직의
그걸 막으려고
여기 있으면은 그러니까 빨리 저쪽으로 가세요.
주변 정치를 나는
여기 있으면은
26대 사역자를 야수하며 박근혜 대통령을 비판하겠다, 그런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너무 지금 다 흥분되니까 빨리 저쪽으로 가세요. 저쪽으로. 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 싸움 나니까 저쪽으로 가세요.
자유한국당의 조용한
예? 괜히 더 위험해요. 위험하니까.
정치 보수입니다.
내가
보수 나무로 민주당 재판을
한마디만 합시다. 나한테 연락하라고요. 연락하라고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정치를 통해서 나무는 정사와 양심으로
아니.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재판의 종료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빨리 가시야.
끌지 마, 끌지 마. 아, 끌지 마.
하지 마시고. 괜히 흥분해. 저 다 흥분해 있으니까.
아, 알았어. 끌지 마, 끌지 마.
정치재판을
끌지 말라고.
자리를 좀 비켜주세요.
용납하는 것이 옳습니다.
알았어. 천천히 하고 가요. 괜찮아요.
아, 부탁드립니다.
민주당
하고 가.
그 상고치부 쪽에 최국이
여기 마을로 왔는데
네.
류여해 씨가 왔는데 그 성영동포 측이 빨리 가라고 마찰이 있었습니다.
네. 지금,
얘기를 하세요.
예, 지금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 아니고 계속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 어디까지 와 있는지.
아, 온도는 지금 정리해가지고 지금 매동 중에 있습니다.
네, 지금 경찰들 도움 받아서 빠져나가고 있고요. 지금, 이 정도까지 이렇게 심한 줄은 몰랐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예, 지금 이렇게 막,
자꾸 뭐라 그러지 마요. 자꾸 오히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분명히 같은 대한민국 국민이고 같이 보수인데 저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이게 왜 이런 상황이 발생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목소리를 분명히 들어야 되고 정말 이 목소리를 다 같이 들어야 되는데 예, 올라가겠습니다. 저기 올라갈게요.
올라가면 다 따라오잖아요. 지금 보세요.
알았어요.
예, 지금 너무 흥분해 있으니까 다들.
이쪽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그래, 차 좀.
끝까지 가보자니까. 보여줘요. 그러니까 화면으로 보여주라고, 보여줘.
지금 이렇게 많은 애국당들이 모여 있는데, 자, 보십시오.
화면으로 다 보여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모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유한국당은 지금 제대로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국민들이 말하고 있는 거 보이지 않으세요? 정말 이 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흥분해갖고 다 따라오니까요.
지금 흥분해서 이제 올라갑시다.
인도 쪽으로 좀 올라가세요. 인도 쪽으로.
아니, 이제 올라가요. 올라가요.
인도로 올라가세요.
저 끝까지 보여드리니까 저 끝까지 가.
예. 자, 지금 저 많은 사람들이
아니, 끝까지 가, 끝까지. 더 끝까지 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얼마나 안일하게 대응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너무 강하게 하지 마세요.
정말로 보십시오. 지금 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저 뒤에서 하고 있는 얘기 안 들리십니까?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지금 제가 여기 와 있는 거 보면 봐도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 왜 보수가 이렇게 분열이 되어야 됩니까?
아니야, 끝까지 가서 갈 거라니까. 우리를 뭐라 그러지 마요. 아니, 끝까지 사람이 얼마나 와 있는지 보러 왔다.
왜? 자, 보십시오.
그 사람들이 모이니까 그래.
예, 저 보십시오.
보러 왔잖아, 보러 왔.
저 많은 사람들 숫자 한번 보십시오.
아이, 괜찮아. 뭐, 뭔 일 있겠어요.
저 많은 숫자 한번 보십시오. 저까지 저렇게 많이 모여서 하고 있어도 방송도 제대로 나오고 있지도 않고 정말로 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다녀봤었죠. 지금 여러 군데 돌아다녀봐도 이렇게 많이 모인 곳이 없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게 지금 우리 국민들의 목소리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 울고 싶은데 눈물을 꽉 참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제 뒤를 따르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좋아서 따르는 게 아닙니다. 지금 제가 이 상황에 들어와 있는 걸 굉장히 화를 내고 있는 겁니다. 무엇을 하고 있냐고 묻고 있는 거죠. 옆에서 지금 경찰들이 따라서 지금 호의를 해주고 있어요. 그만큼 위험한 상황에서 제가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왜 끝까지 걸어가냐고요? 끝까지 걸어가면서 이 많은 사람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제가 생중계를 해드리지 않으면 아무도 생중계를 못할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여기가 이제 끝입니다. 보십시오. 자, 이까지 지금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여기까지. 자, 여기가 지금 끝인데요. 제가 계속 걸어오는 거리를 보셨을 겁니다. 경찰이 이만큼 많은 인력들이 나와서 지금 배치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자, 지금 거의 여기서 어느 정도까지 사람들이 모여 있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경찰이세요? 아,
자, 네.
다 위에 있어.
저기 차가 저 위에 있어요. 타고 갈 거예요.
인도로 갈 거예요. 찍어서.
이 상황 보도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인도로 가요.
아니, 여기까지만 하고, 여기까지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집회를 하고 있고요. 우리는 이 상황을 방송에서도 볼 수 없었고 어디에도 보도를 볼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오늘 몇 대 맞았고요.
하고, 아니, 뭐 필요 없다고 얘기하면.
네, 맞았습니다. 제가.
그러면 저희들이
아니, 그러니까.
지금 경찰들이 이제 협조를 해달라고 해서
방어가 안 돼요. 어제도 차에 그 집단 그걸 해가지고 저희들이 혼이 났습니다. 예?
충분히
200명이 막 300명이 되고 있는데,
이제
이해가 돼. 이제 갈
예.
저쪽으로 올라가서 갈게요, 이제.
거니까.
아니.
예, 이제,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지금 얼굴이 알게 있기 때문에 차랑
그럼 어디로 가라고요?
차 태워줘요.
지금 저
차 저쪽에 있어요. 차 태워줘요.
예? 차 태워줘, 그러면.
그러면 차 저 끝에 있어요.
예?
저 끝에 있어.
저랑 같이 가세요.
아, 그래, 걸어가면 되죠.
카메라 끄시고 끄시 마세요. 끄시 마세요.
아니요, 이 화면은 제가,
아니 그러니까 아니 끄세요.
화면 그만.
이제 그만 가서 하셨으니까 예 하셨으니까 그러니까 예 그래.
아니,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고 끌게요. 제가 마무리하고. 제가 지금 방송을 더 라이브를 하고 싶어도 여기에 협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방송을 끄겠습니다. 제가 울지 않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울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울어서. 누군가 지금 그런 말을 하네요. 최고위원이 됐으면 당의 뜻을 따르라고요. 당의 뜻을 따르는 게 아니고 당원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국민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국민의 마음을 듣겠습니다. 국민의 마음을 듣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고, 저는 당의 최고위원이지만 국민의 마음을 듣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최고위원으로서 부끄럽지 않게 지내겠습니다. 울어서 죄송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로니에 광장에 좀 더 좋은 일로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마무리할게요. 죄송합니다.